네, 안녕하세요. 아로마 쇼호스트 서윤입니다. 아로마의 세계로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저는 이십 년 동안 홈쇼핑에서 쇼호스트, 게스트 활동을 했었거든요. 피부가 매일 화장을 해도 괜찮을 만큼 건강하고 고민해 본 적이 없어요, 피부로. 그러다가 마흔아홉부터 예, 사회생활을 못할 정도로 이렇게 아토피가 심해지게 됩니다. 병원에서는 원인을 알 수가 없었어요. 이 목 부분 보실래요? 각질이 생겨서 정말 장난이 아니었습니다. 팔뚝, 손목, 온 몸이 다 이런 상처투성이어서 밖에 나갈 때는 이게 지금 모습이 아니에요. 삼 년 전 모습입니다. 눈을, 눈만 빼고는 아예 다 가리고 다녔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아로마를 알게 되었고요. 그때부터는 이 에센셜 오일로 모든 화장품들을 다 만들어 쓰게 되었고, 베지 캡슐에다가 먹을 수 있는 에센셜 오일은 이렇게 넣어, 직접 넣어서 먹게 되었어요. 삼 개월 후부터 효과가 나타나서 지금은 이제 일 년이 제가 훨씬 넘었거든요. 다시 건강한 피부를 되찾게 되었습니다. 아유, 그때 생각하면 정말 끔찍해요. 그래서 이런 그런 공부와 경험을 토대로 해서 저는 지금 아로마 강의를 하고 있고요. 너무너무 행복한 생활을 보내고 있습니다. 어, 주변에 이 아로마 테라피를 이용해서 몸과 마음을 고쳤다고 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이 방에 계신 분들도 그런 아로마 테라피의 효과를 보셨으는, 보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가 제 경험을 공유를 해봅니다.